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오랜만이죠? 오랜만입니다. 아, 오늘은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정도 된 것 같고, 어, 내일은 정신과 병원에 갑니다. 정신과에 가고 이따 자기 전에 마지막 약을 먹겠네요. 마이크를 고정을 하고 싶은데 고정이 잘 안 되네요. 음. 그냥 답답한 마음에 녹음을 해봅니다. 그간 뭐 특별한 일은 없었고, 음, 그저 늘 그렇듯이 하루하루를 그냥 버티면서 보내고 있습니다. 좋아지기만을, 호전되기를 기다리면서 말이죠. 아, 네, 되게 하루하루는 되게 힘들었는데 한 달은 뭐 느끼기에 따라서는 좀 금방 갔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렇네요. 근데 병원까지 가는 길이 고역입니다. 무릎이 이제는 버틸 대로 버틴 것 같아서 무릎이 계속 더는 못 버티겠다는 사인을 계속 저한테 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병원까지 가는, 가려면 좀 걸어야 되는데 버스도 좀 타야 되고, 아, 거기까지 잘 갈 수 있을지가 참 걱정입니다. 아, 뭐 아프지 않은 사람한테는 뭐 정말 가까운, 생각에 따라서는 그리 멀지 않은 거리임에도 불구하고, 아, 저, 저 같은 사람한테는 아, 눈앞이 아찔합니다. 내일 오전에 진료라서 뭐 그, 그 전에 이미 깨어 있겠지만 하, 매우 매우 아찔합니다. 그래서 생, 생각에 따라서는 원래 병원을 좀 옮길까 생각을 했거든요. 어, 대학병원 정신과에서 저희, 저희 집 동네에 있는 그 갑자기 생, 가정의학과, 가정의학과는 정신과 진료도 하니까 거기서 이제 좀 약을 타다 먹을까도 생각을 해봤는데, 제가 실수로 그 <laughs> 결제를 그 무인 창구, 무인, 그 무인으로 하는 결제로 하는데, 그때 너무 오랜만에 또 그 병원에 오다 보니까 실수로 내일 갈 것까지 계산을 해버렸어요. <laughs> 저번에 한 달 전에. 그래서 이미 계산을 해버렸기 때문에 진료 계산을 안 가기도 좀 뭐해서 내일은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 한 달 약은 무조건 받아와야 되고, 음, 대신 생각을 해봤는데, 어, 허리디스크 쪽 병원은 음, 글쎄요, 따로 안 가려고요. 막 생각을 해봤거든요. 주사를 한 번 더 맞아볼까 뭐 생각도 해보고 해봤는데, 그냥 주사 안 맞고 약만 먹는 소염제 있어요. 예, 그것만 내일 그 정신과 가는 김에 좀 선생님한테 얘기해서 그 소염제 좀 지어, 그것도 처방 좀 해달라고 해서 소염제 받아서 먹으면서 그냥 좀 버텨보려고요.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내일 그래서 가는 길이 멀고도 험난할 것 같네요. 버스에 앉아있을 때도 통증이 어떨지 살펴봐야 되고, 걸을 때는 뭐 죽었다 생각하고 걸어야 되고. 아, 오늘도 근데 오늘도 오늘이 아니지, 어제 하, 어제 또 화장실을 가는데 변이 안 나오는 거예요. 똑같이 또 앞에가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안 나와가지고 어제도 진짜 한 시간 동안을 고생고생 했거든요. 도저히 막 낑낑거리다가 힘주면은 디스크 때문에 통증이 오니까 너무 아프고 막 힘들어서 막 낑낑거리다가 안 될 것 같아서 그 변비약을 하나 먹었거든요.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진짜 막 갖은 고생을 하면서 볼일을 봤어요.
그리고 나서도 딱 누워서 있는데 뭔가 이렇게 시원한, 되게 그 변은 많이 나왔거든요. <laughs> 며칠 동안 원래 제가 하루에 한 번 변을 보는 사람인데 며칠 만에 보는 거라서 좀 양이 많긴 했는데 뭔가 보고도 시원한 느낌이 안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또 몇 번 또 들락날락거리면서 잔변을 봤거든요. 그리고 나서 자고 일어났는데 새벽 다섯 시쯤인가? 다섯 시쯤인가 일어났는데 그때부터 갑자기 또 배가 막 뒤틀리는 듯 아픈 거예요. 그래서 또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또 화장실을 들락날락거리면서 계속 볼일을 계속 본 거예요. 그래가지고 거의 진짜 여섯 시 정도에 거의 녹초다, 녹초가 돼가지고 헉헉거리면서 눈을 감고 잤거든요. 한 시간 정도? 한 시간 정도 눈을 감고 자는데 가위를 계속 눌리, 가위를 계속 눌리는 거예요. 가위를 계속 눌리는데 원래 보통 가위를 눌리면은 몸이 약간 짓눌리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어, 이번에는 가위가 좀 특이하게 약간 공중으로 뜨는 느낌? 약간 혼이 빠져나간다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이상한 경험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약간 정신을 못 차리면 약간 혼이 빠져서 약간 내가 위로 올라와서 나를 볼 수 있을 것 같은? 물론 꿈도 꾸고, 음, 그래서 아주 되게 이상한 경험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한 시간 정도 자고 나서 한 시간 반 정도 잤구나. 여덟 시 반 정도에 일어나서 아, 속, 속도 너무 안 좋고 계속 또 배가 아픈 것 같아가지고 약을 또 먹었습니다. 이번에는 그 정모환이라고 하죠. 설사약을 <laughs> 먹었습니다. 하루 간격으로 변비약 한 번 먹고 그 다음 날에는 설사약을 먹는 아주 대단한 약 복용을 하고 그렇게 하루를 보냈습니다. 그래서 사실 뭐 진짜 요즘에는 별 기대 없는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냥 작년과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같은 느낌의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, 그나마 경험을 했다는 거? 음. 그래서 상황 인지가 조금은 빨라졌다는 거 하나? 뭐 그런 건 있긴 한데, 어, 모르겠어요. 잘 대처해서 이번에는 진짜 호전을, 호전을 하고 완벽하게 재활까지 하는 상황을 그려야 되는데, 아, 진짜 뭔가 자꾸 눈앞에서 놓친 것 같아서 계속 이번에 계속 호전될 때까지만 해도 괜찮았거든요. 무릎만 어떻게 통증만 잡았으면은 딱 되는 상황이었는데, 지금 생각해보면 몇 가지 이제 아쉬운 게 지금에서야 이제 다시 이제 느껴지긴 하는데, 그때 당시에선 이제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했던 것들이 결국에는 이제 잘못된 게 됐죠. 결, 결과론적으로는. 음. 그래서 지금은 뭐 딱히 하는 게 없고 그냥 걷는 거, 걷는 거와 눕는 거 뭐, 뭐 그러고 있습니다. 뭐 라디오 들으면서, 뭐 유튜브 들으면서 뭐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. 그냥 하루하루가 빨리빨리 지나가기를 바라면서 <laughs> 보내고 있습니다. 뭐 특별히 할 건 없네요. 그래서 되게 재미없는 하루를 흘려보내고 있습니다. 음. 딱히 기분 좋을 것도 없고, 음. 그렇습니다. 약간 작년에는, 작년까지만 해도 그래도 할 말이 되게 많았는데 모르겠어요. 요즘에는 그냥 할 말도 별로 없는 것 같고, 음. 그나마 이제 약간 일방 소통이긴 하지만 제가 떠들 수 있는 어떤 유일한 창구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거거든요. 음. 제가 그냥 저 혼자 떠들 수 있는, 음. 온전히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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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만의 얘기로 떠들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는 소중하긴 소중합니다. 음, 그래서 뭐 할 말 있을 때 가끔씩 떠드는 거니까. <laughs> 들어주시면 감사하고, 뭐 안 들어주시는 분이 대부분 <laughs> 들어주시면 감사한 거죠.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정말 열심히 한번, 나름 플랜은 세워놨거든요. 계획은. 최상의 시나리오는 그려놨는데 에, 그대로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대로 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인생이 내 맘대로 안 되니까 내 맘대로 된 적이 있어야죠. 그래서 아무튼 내일 병원 잘 다녀오겠습니다. 아, 보통 여덟 시 좀 넘어서 나 아홉 시 정도에 자거든요. 열 시 전에는 자는데, 아, 오늘은 조금 뭐 일찍 자야 되나? 음, 일찍 자긴 해야죠. 오전에 가니까. 뭐 그래 어차피 뭐 늦게 자도 뭐 어쨌든 열 시 전에 무조건 자니까 열 시 전에 자고 어차피 일어나도 여덟 시면 늦어도 여덟 시면 일어나니까 음. 충분히 준비하고 가면은 시간이 딱 되기 때문에 잘 다녀오겠습니다. 그냥 생존신고 겸, 음, 겸사겸사 어, 병원도 갈, 간다고 할 겸 병원 가는 핑계로 녹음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깊어가는 가을, 이제 낙엽이 막 지고 있더라고요. 가을이 참 즐기기에 좋은 계절인 것 같기도 한데, 음, 뭐 아름다운 낙엽과 가을 하늘이 제일 보기가 좋은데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도 저는 풍경을 즐기지가 못하네요. <laughs> 아무쪼록 가을 풍경 잘 즐기시고 제 몫까지 재밌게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. 녹음 끝. 이라고 말했지만 바로 녹음 끝이라고 해서 정지가 안 된다는 거.